트럼프 미국 대통령과 시진핑 중국 국가주석이 이달 말 경주에서 열리는 아시아 태평양 경제협력체 APEC 정상회의에서 만납니다. 미중 두 정상의 마지막 만남은 지난 2019년 일본 G20 정상회의로 이번 회동이 성사되면 약 6년 만입니다. 한국이 트럼프 대통령 2기 출범 이후 첫 미중 정상회담 장소가 되는 겁니다. APEC을 계기로 트럼프 대통령은 2017년 이후 8년 만에, 시 주석은 2014년 7월 이후 11년 만에 한국을 방문하게 됩니다. APEC은 아시아와 남북아메리카, 오세아니아에 이르기까지 태평양에 접한 국가들이 경제적 성장과 협력을 위해 만들어진 국제기구입니다. 회원국은 한국을 포함해 모두 21개국입니다. 20년 전 부산에 이어 두 번째로 국내에서 열리는 이번 경주 APEC 정상회의는 오는 31일부터 1박 2일 일정으로 진행됩니다. 우리가 만들어가는 지속가능한 내일이란 주제 아래 연결, 혁신, 번영이라는 핵심 의제를 논의할 예정입니다. 대통령실은 미중 정상회담이 경주에서 열리는 것에 대해 환영의 뜻을 밝혔습니다. 이재명 대통령은 미국 타임지와의 인터뷰에서도 미중 간 대화의 교두보 역할을 하겠다고 밝힌 만큼 적극적인 가교 외교를 시도할 것으로 보입니다. 백악관이 김정은 북한 국무위원장과 전제 조건 없이 대화할 수 있다고 밝히면서 APEC 정상회의를 계기로 북미 정상회동 가능성도 제기되고 있습니다. 한미, 한중 정상회담도 열릴 예정인데 기간이 얼마 남지 않은 만큼 경주 APEC 준비도 잘 챙겨야겠네요.